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지난 십일월부터 상생임대 관련 유권 해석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네요. 이번 해석은 누구나 궁금했던 실전에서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사례입니다. 직전 임대차에선 일 년 육 개월 이상 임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 이내로 올려서 계약한 상생임대차에선 이 년 이상 실제 임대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직전 임대차 일 년 육 개월 또는 상생임대차 이 년 이상의 의무임대를 채우기 전에 세입자가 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세입자의 사정으로 나간다면. 이제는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조정지역에서 다 해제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조정지역에서 취득을 했다면 여전히 상생임대는 유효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년 칠월에 이 년 임대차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칠월 만기 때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로 오 퍼센트 이내로 다시 이 년간 재계약을 했습니다. 이십 년 칠월 계약은 직전 임대차 계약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칠월 계약은 상생임대차 계약에 해당입니다. 직전 임대차에선 일 년 육 개월 이상 임대를 해야 합니다. 이건 이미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그리고 상생임대차에선 이 년 이상 임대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임차인 세입자가 직장관계로 일 년만 살다가 전출을 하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고 한 달 후에 새로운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로 계약한 재계약입니다. 따라서 중간에 세입자가 나간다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임차인의 사정으로 의무임대 이 년 경과 전에 계약을 종료하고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을 했습니다. 이 경우 상생임대 특례 적용은 어떻게 되는지.
십이월 십사일 질의회신에 등록된 유권해석입니다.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임대기간 중 임차인의 사정으로 조기 퇴거한 경우 상생임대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 즉 직전 임대차에선 일 년 육 개월 이상, 그리고 상생임대차에선 이 년 이상의 실제 임대를 해야 적용입니다. 그런데 계약 중간에 임차인이 조기 퇴거를 했습니다. 그것도 임차인의 사정으로 의무임대 충족 전에 퇴거를 했네요. 답변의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해석 사례를 참고하라고 합니다. 시월 삼십일일 유권해석, 그리고 십일월 십일 유권해석을 참고하라고 하네요. 먼저 시월 삼십일일에 나왔던 유권해석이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하라는 시월 삼십일일 유권해석입니다. 이 해석이 상생임대 첫 유권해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생임대차 계약 이 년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임차인이 조기 퇴거하면서 실제 임대기간이 이 년 미만인 경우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유권해석과 차이점은 그냥 단순히 임차인이 상생임대 이 년 충족 전에 조기 퇴거를 한 경우입니다. 답변의 요지입니다. 상생임대차 계약에 따라 실제 임대한 기간이 이 년 미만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상생임대차 특례가 적용되질 않는다는 해석입니다. 임차인의 사정이든 상관없이 상생임대차에선 실제 임대를 이 년 이상 해야 한다는 해석입니다. 아래 회신도 같은 내용입니다. 이 해석이 나왔을 때 다들 충격을 좀 받았습니다. 임차인 사정인데 왜 안 되는지. 참고하라는 두 번째 유권 해석입니다. 십일월 십일에 등록된 기재부의 유권 해석입니다. 제목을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임차인의 사정으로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하지 못하여 새로운 임차인과 종전의 임대차 계약과 동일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의 삼 상생임대 특례 적용 여부. 이 해석이 오늘 하고 있는 사례입니다. 임차인의 사정입니다. 임차인의 사정으로 의무임대 충족 전에 계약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임차인과 동일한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경우 상생임대 특례는 어떻게 되는지.
질의하신 분의 사실관계는 앞서 본 사례입니다. 직전 임대차에선 실제 임대를 이 년 이상 했습니다. 이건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상생임대차에선 임차인의 사정으로 의무임대 충족 전에 일 년 만에 임차인이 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조건으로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을 했습니다. 임차인의 사정으로 상생임대 이 년의 의무임대 충족 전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임차인과 동일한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경우 상생임대 특례는 어떻게 되는지 질의를 했네요. 기재부의 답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직전 임대차 계약 또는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으나 임차인이 중도 퇴거하여 같은 항의 임대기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종전 임대기간과 새롭게 체결한 임대차 계약에 따른 임대기간을 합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직전 임대차 그리고 상생임대차 모두 해당입니다. 임차인이 중도 퇴거를 한다면 새롭게 체결한 임대차 계약의 임대기간과 합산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엔 단서가 있네요. 종전 임대차 계약의 임대보증금 또는 임대료보다 낮거나 같은 경우에 한정입니다. 임대기간이 합산이 됩니다. 종전 임대기간과 새롭게 체결한 임대차의 임대기간을 합산을 합니다. 즉 새로운 임차인과 일 년 이상 임대를 유지한다면 상생임대가 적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엔 조건이 있습니다. 새롭게 체결한 임대차 계약의 임대료가 종전 임대료를 초과한다면 적용이 불가합니다. 같거나 낮아야 적용입니다. 알기 쉽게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직전 임대차 또는 상생임대차에서 임차인의 사정으로 일 년 육 개월 이상 또는 이 년 이상의 의무임대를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종전의 임대기간과 새 임대차 임대기간을 합산을 합니다. 다만 종전 임대료보다 낮거나 같아야 적용입니다. 여기엔 직전 임대차, 상생임대차 모두 적용입니다. 십일월 십일 유권 해석이 상생임대 기준이 되는 중요한 해석입니다. 이후에 나오는 해석도 모두 이 해석을 근거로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지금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한다면 거주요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상생임대 특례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전에 조정지역일 때 취득을 했다면 이 경우는 다릅니다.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 주택인 경우입니다. 즉 취득을 조정지역에서 했다면 양도 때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돼서도 거주요건은 필요합니다. 이 경우는 상생임대 특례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